어, 오늘 역대 칠 장은 오늘 맥체인 성경 읽기의 어, 흐름 속에서 오늘 어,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미 육 장에서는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했죠. 봉헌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대해서 오늘 일어난 사건들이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먼저 보십시다. 일 절에서 삼 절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이제 솔로몬이 봉헌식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장중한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예배를 마쳤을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불로 응답하는 모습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예배의 중심은 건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엄청나게 어마어마하게 영광스러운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한번 봤으면 좋을 뻔했어요. 얼마나 화려했겠어요. 완전히 금으로 번쩍번쩍 빛나는 상아로 그야말로 엄청난 성전을 칠 년 동안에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화려했어요. 아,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성전이 아니라 그 성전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이셨다 하는 거예요. 예배의 중심은 어떤 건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이 하나님의 예배의 응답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불로써 불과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곳에 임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어, 불이 세 번 임했었죠. 한 번은 모세가 성막을 세운 다음에 낙성식 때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셨고, 또 여기 솔로몬 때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고, 엘리야 때 제단을 쌓고 거기다가 번제물을 올려놓고, 그리고 그곳에 하여간 불을 잔뜩 쏟아붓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불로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불로 응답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곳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불, 영광의 임재를 보고 심령 가운데 큰 감동이 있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은 선하시도다, 하나님이 영화로우시다 하고 그들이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번제물 다시 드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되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그 여러분 예배는 성도의 삶의 클라이막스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될 때 예배부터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자가 되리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드릴 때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뭐 꼭 어떤 현상적으로 뭐 이상한 형상이 나타나고 그리고 뭐 그 어떤 그 이런 불 같은 그런 영광이 어떤 이렇게 임재 그런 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게 되면 마음 가운데는 큰 감동이 있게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불이 임하시고 마치 오순절 다락방에 하나님의 불이 임하셨던 것처럼 가만히 이렇게 생각해 봐요. 제가 저도 예배를 많이 인도해 봤는데 과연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예배를 몇 번이나 드렸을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를 드리고 또 수요일 날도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임재가 있는 예배, 큰 감동이 임하고 마음 가운데 결단이 일어나고 내가 정말 하나님께 더 나가야 되겠다. 내가 이제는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겠다. 이런 예배를 몇 번이나 드리셨어요. 잘못하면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되거든요. 아무 감동이 없어도 뭐 예배 드렸어요. 그냥 어떤 순서를 따라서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어, 축도하고 그러면 아, 예배 드렸다. 어, 이, 이, 이 봉헌식 이 예배는 솔로몬이 그야말로 가장 영광스럽게 드렸던 예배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불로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감동을 주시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곳에서 너희들이 하는 기도를 내가 들을 것이다. 내가 이곳을 선택하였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예배, 예배만 새로워질 수 있다면, 우리가 참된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라고 그러죠. 영과 진리. 영은 성령으로, 또 성령에 감동된 마음으로, 이런 뜻이고요. 진리는 하나님이 계시하신 방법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 전부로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예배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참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감동으로 나와서 정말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심령 가운데 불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만 있다면 우리의 삶은 엄청나게 달라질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의 중심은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찬양을 할 때도 사람들에게 기분을 맞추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을 흥분시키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으신다. 하나님이 받으신다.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그런 찬양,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마음 자세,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여기처럼 응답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형식이 되지 않도록 해야 돼요. 예배라고 하는 어떤 순서를 맞췄다고 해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 마음 중심으로 올려드립니다. 예배를 드릴 때 정말 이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열심. 아, 진짜 내가 바른 예배를 좀 드리고 싶다. 마치 성도들이 이게 좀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수동적으로 그냥 따라가는 예배가 아니라 그냥 마음으로 내가 이 예배에 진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그 예배를 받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받고 깨닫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영광으로 충만한 예배를 드렸다 하는 겁니다. 하여간 예배를 드린다 그럴 때는 아, 그래서 조금 일찍 나오면 좋겠어요. 한 토요일 날 제가 계속 기도 제목을 드릴 겁니다. 주일을 위하여 준비하라고.
토요일 날 앞으로 코람데오를 보낼 때, 기도 제목을 보낼 때는 주일 드릴 기도 그 예배를 위해서 마음을 준비하십시다. 아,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나가도록 깨끗한 마음으로 준비하십시다. 제가 그렇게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예비일이에요. 예비일. 토요일 날은 많은 일을 많이 이렇게 버리고 그리고 어딜 갔다 오고 복잡하게 만드는 날이 아니에요. 아, 지금은 이제 토요일 날 그래도 결혼식을 하고 또 이렇게 하는데 뭐 지금 할 수 없이 그런 데로 가지만 우리 때는요, 결혼식을 월요일 날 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저는 금요일 날 결혼식을 했어요. 그 토요일 날 하면 안 된다. 금요일 날 해야 된다. 그 주일 날을 준비해야 된다. 그 주일은 토요일 날은 비워두고 금요일 날 결혼식을 했어요. 왜냐하면 토요일 날부터 우리는 거룩하게 준비를 해야 되니까 마음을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하여간 올해는 어떻게 하더라도 내년에는 절대로 예배 결석하지 말고 또 지각하지 말고 한 십 분 정도 좀 일찍 나와서 마음을 잘 준비하면 아마 예배가 더 새로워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예배, 또 응답받는 예배, 하나님이 영광으로 충만한 예배, 그런 예배가 되도록 좀 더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십삼 절 십사 절 봅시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혹 내가 하늘 닫고 비를 내리지 않거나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늘을 닫고 비를 내지 않고 메뚜기에게 소산을 먹게 하고 또 전염병이 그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회복의 길을 주셨다는 거예요. 회복의 길. 이 땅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행사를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저절로 일어나는 것들이 아니에요. 우리 몇 해 전에 있었던 코로나 십구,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우연히 우, 뭐 우한에서 뭐 이렇게 뭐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게 퍼졌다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 재앙을 보내신 일이에요. 이 땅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게 하신 사건이에요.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우연이라고 성도들은 생각할 수 없어요. 반드시 그 뒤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그 재앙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 땅에 재앙이 있을 때마다 성도들을 일깨우는 하나님의 알람 소리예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예요. 믿는 자들아 일어나라. 너희들이 기도해야 된다. 이 땅의 재앙 뭐예요? 막 어떻게 그런 일이 있지, 뭐 이런 일이 있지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성도들에게 기도하라는 소리예요. 지금 그 말씀이거든요. 이렇게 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여러분 십사 절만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다. 십사 절 이거 다 외웁시다. 많이 들었는데 이 시간 하나 외워볼까요? 자, 십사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누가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이게 주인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대통령이 뭐 기우제를 드렸다고 해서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한번 해보십시다. 하여간 아, 예배 시간 오후에는요 한 절씩 암송을 시켜야 되겠더라고. 자, 한번 해보십시다. 내 이름으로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자, 이게 이 땅이 회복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 기대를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초점은 성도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겠다는 거예요. 안 믿는 어떤 정치적으로 높은 사람들을, 경제적으로 높은 사람들, 그들의 기도를 듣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이 땅에 부흥의 열쇠를 쥐고 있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 땅에 부흥의 열쇠를 쥐고 있어요. 어떤 정치인이 쥐고 있는 게 아니에요. 성도들이 이 땅에 부흥의 열쇠를 쥐고 있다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에 대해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내가 그 땅을 고칠지라.
초점은요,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이 땅을 치료하고 이 땅을 고칠 사람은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 땅이 악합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 땅이 너무너무 악해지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낙심하고 있을 것입니까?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해야 돼요. 이 시대를 살릴 힘이 성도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네 가지를 하라는 거죠. 첫째는 어떻게 하라고요? 악한 길에서 떠나고. 여러분, 악한 길에서 떠나야 돼요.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이 회개하는 것이죠. 회개하는 것은 뭐냐면 방향을 바꾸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회개는 잘못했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하고 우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스스로 결단을 내린 다음에, 아, 이 방향으로 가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방향으로 가야 되겠구나, 방향을 바꾸는 게 기도란 말이에요. 그게 회개란 말이에요. 방향을 바꿔야 돼요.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아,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방향을 바꾸는 것. 그리고 스스로 낮추고, 두 번째는 겸비해줘야 돼요. 겸비하게 우리의 현주소를 알고, 우리가 교만했던 거 회개하고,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주장했던 거 회개하고 낮추는 거예요. 아주 밑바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께 이르지 못하는 그런 말들을 하였고 함부로 살았습니다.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그리고 어, 내 얼굴을 구하면, 얼굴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얼굴. 얼굴을 구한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은 어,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항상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 어디에 계시는가? 거룩한 곳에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려면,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회복하려면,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거룩해져야 되는 거예요. 말들, 첫째는 우리의 말이에요. 말을 함부로 했던 거, 거룩하지 않았던 말을 한 거, 우리의 마음은 거룩하지 않은 생각을 했던 거, 그리고 거룩하지 않은 행동을 했던 거, 모든 것을 돌이켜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세요. 거룩한 곳에 임하세요. 거룩하지 않은 곳엔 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의 얼굴 구하면서 가는데, 거룩하지 않았던 우리들이 거룩한, 거룩하지 않은 것을 회개하고 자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깨끗한 자가 되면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 똑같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악한 생각을 품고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이 거기에 임재할 수가 없어요. 거룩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그럴 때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얼굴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그게 임재죠. 그래서 호세아 오 장에서 똑같이 써요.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그래요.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이런 뜻이에요. 그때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 있으리라. 이런 말씀이 호세아에서도 나오는 거죠. 내 얼굴을 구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복시켜 주겠다. 회복시켜 주겠다. 하여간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십오 절부터 봅시다. 십오 절 시작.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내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순종하면 왕위를 견고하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동시에 이스라엘이 떠나서 하나님을 섬기면 성전도 버림받고 백성도 왕에서 뽑히고 열방 가운데 비웃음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세요. 자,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언약을 주셨어요. 언약을 주셨어요. 너희는 내 백성이야. 너희는 내 소유야. 너희는 이제 내 보호 아래 있어. 나의 다스림 아래 있어. 그런데 만일 내가 준 말씀을 너희들이 계속 거역하고 불순종하면 복은 못 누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은 은혜예요. 구원은 하나님이 오직 은혜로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축복과 누림은 순종으로 주어진다는 거예요. 이거 아셔야 돼요. 축복도 은혜니까 마음대로 살아도 하나님은 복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언약을 주셔서 너희들의 구원은 내가 책임진다. 그러나 그 축복을 누리는 것은 순종에 달려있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 울타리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요, 자꾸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또 듣고 듣고 말씀을 말씀에 자기를 노출시키고 하나님의 은혜 말씀 앞에 자꾸 나가고 어떻게 해서든지 말씀을 순종해 드리려고 애를 쓰고, 아, 이 말씀 꼭 순종해 드려야 되겠는데, 아, 내가 왜 이렇게 이 말씀 순종 못 해드리지? 아, 이 말씀 순종해 드리고 싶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꾸 순종하면 축복의 영역이 넓혀지는 거예요. 축복의 영역이 점점 더 넓혀져요. 하나님께서 이 복의 울타리를 점점 더 확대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는 은혜로 구원을 받지만 순종으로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라가 멸망했어요. 성전도 불탔어요. 그들이 바빌론 끌려갔어요. 그럼 구원을 못 받은 거예요? 아니에요. 구원은 받았어요. 그런데 망신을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 어떻게 저렇게 됐대? 아, 성전이 어떻게 저렇게 불탔대? 어떻게 저렇게 사람들이 다 뿔뿔해서 다 흩어지고 어떻게 저렇게 끌려갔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서 그랬다 하고 이야기거리가 되게 만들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순종하는 생활에 힘을 써야 돼요. 순종해드려야지. 내가 순종해드려야지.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 자꾸 순종의 자리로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하나님이 누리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은혜로 들어갔잖아, 들어갔잖아요. 은혜로 집을 얻었고 은혜로 과수원을 얻었고 은혜로 모든 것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걸 누리지를 못한단 말입니다. 땅이 토해버렸다고 그러잖아요. 땅이 쫓아냈다는 거예요. 아, 이런 사람은 우리 땅에 있게 못합니다. 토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아요. 그러나 순종으로는 누리는 거예요. 그 말씀을 자꾸 순종해 드리십시다. 자꾸 순종해 드리고 순종하지 못한 거 자꾸 회개하고. 그럼 신앙생활은요, 단순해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좀 simplify하게 만들어야 돼요. 심플 라이프. 너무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삶이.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할 일을 너무 많이 만들었어요. 신앙생활은 단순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순종해드리고 직장생활하고 단순해요. 어렵지 않아요. 필요 없는 것은 자꾸 가지치기를 해내세요. 그리고 중요한 것만 자꾸 붙드세요. 중요한 거, 난 예배드리는 사람이다. 중요한 거. 삶에 집중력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집중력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그럼 복 받아요. 심플 라이프요. 신앙생활은 단순화시키는 거예요. 단순화. 복잡하게 하지 마세요. 단순화시키세요. 하나님이 주실 복 다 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고 약속 주셨는데 왜 복 안 주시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복 받기 원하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어서 견딜 수 없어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여간 자꾸 순종하세요. 아, 다른 건 난 잘 몰라. 아, 나 순종할 거야. 순종할 거야. 자꾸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계속 복을 주세요. 하여간 우리가 불순종이 우리의 체질이야, 사실은. 불순종. 싫어요, 안 해요, 못해요. 자꾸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없어져요. 여러분 자꾸 순종해 보세요. 당당해지기 시작합니다. 성도들은 기 안 죽어요. 기 죽지 마세요. 불순종하면 기 죽어요. 순종하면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기 죽을 일이 없어요. 당당해져요. 담대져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아무도 건드리지 못해요. 당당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심. 하여간 우리들이 올 한 해는 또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지만 새로운 한 해는 또 새로운 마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세요. 그럼 하나님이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찬송 부르십시다.